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예, 오늘 아침부터 예, 두나무 나스닥 상장 이슈로 예, 상당히 아주 증시가 예, 따뜻했습니다. 예, 이 뭐 비트코인 관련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주들도 많이 올랐고요. 어, 뭐 한화투자증권 우, 우리기술투자, 한화투자증권이 예, 이제 세 종목이 단체 상한가를 쳤고요. 그리고 이제 대성창투랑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까지 강하게 따라오면서 아주 좋았습니다. 예, 아무튼 이제 이 종목들이 예, 상승 자리가 어떻게 되는지 돌아보고 예, 내일 목표가를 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예, 굉장히 예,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운영하는 곳은 예, 유튜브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은 장대양봉TV 공개 커뮤니티 예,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것 외에 뭐 카카오톡 채널에서 저를 사칭해서 돈을 주면은 돈을 불려주겠다. 그리고 예, 뭐 어떤 특정한 사이트에 가입해서 거래를 해라. 예, 이렇게 말하는 놈들인데 다 사기꾼들입니다. 아무튼 이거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화투자증권 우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는 우선주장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고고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죠. 그렇죠? 그럼 얘가 뭐 할 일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앞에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왔고요. 개미 털고요. 그 매물을 받고 다시 그 상부에 있는 매물을 받고요. 우리가 이때 상한가를 먹은 기억이 있었죠. 그렇죠? 예, 상한가를 먹은 기억이 있었고요. 다시 예, 지지를 해서 매물 받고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였죠. 그리고 이 종목을 제가 보라고 했던 이유가 뭐였어요? 아, 이 종목이 아니죠. 한화투자증권을 봐, 보라고 했죠. 예, 아무튼 예, 그렇게 설명이 되는 거고요. 이놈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은 우리가 목표가로 잡을 만한 그런 포인트가 지금 여기 앞에 있습니다. 여기 그렇죠? 예, 상당히 좀 매물이 많죠? 예, 상당히 매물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일을 이 종목이 비교적으로 우선주기 때문에 일단 상한가를 간 거 누구보다 더 잘 알아요. 여러분들이 잘 알 겁니다. 왜냐하면 우선주가 상대적으로 가볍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를 잘 가는 거고요. 예, 오늘만 하더라도 윤석열 대장주 중에 예, 깨끗한 나라가 예, 상한가를 갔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목표가를 이렇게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내일 이거 우선주기 때문에 연상을 갈 수도 있습니다. 예, 목표가도 상한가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한화투자증권을 보면 여러분들 제가 이거 공개방에서 말씀드렸죠. 자, 육십 지지하고 예, 이십 지지, 이 단 지지죠. 이십 지지하고 육십 지지해도 되고요. 이평선이 없어도 매물대 두 번 이렇게 튕겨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런 게 바로 이 단 지지 상승이 됩니다. 이렇게 이 단 지지 상승을 할 수 있는 요인은 그만큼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예, 튕기면서 올라가니까요. 그렇죠? 예, 기본적인 원리는 그렇고요. 예, 이 종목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앞에 딱 당겨 보면은 지금 여기 앞에 이 상부에 있는 매물 받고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게 상부에 있는 매물을 받는 거고요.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매집으로 보여요. 그렇죠? 예, 이거 몇 년 만에 올라가요. 예, 사, 오 년이면은 이걸 매집으로 예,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매집, 개미털기, 매물 받고 윗매물 받고 상승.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무튼 예, 이거는 뭐 이제 공개방에서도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는데, 아무튼 뭐 오늘 상한가를 구스에 가져왔는데 얘가 사실 삼 등입니다. 예, 우리기술투자가 예, 사실 이 등이고요. 얘는 삼 등입니다. 내일은 이 종목이 여기 매물에 딱 치게 됩니다. 예, 여기 매물에 딱 치게 돼요. 이게 지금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넘길 것이냐라는 게 예, 굉장히 아주 관건입니다. 그렇죠? 예, 뭐 차트에 관심 없으신 분들도 내 이 목표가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너무 틱틱틱 끊는 것 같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세 번째 대장이기 때문에 의외로 잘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게 문제입니다. 얘가. 예, 그게 문제예요. 예, 의외로 상한가를 잘 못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이 종목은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빡빡하게 목표가를 꺼드린 거예요. 자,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 상당히 차트가 좋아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자, 이 종목은 앞전에 큰 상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상승을 마감하고 여기 매물 받은 거, 예, 매집 보이시죠? 예, 이거 뭐예요? 묶고 더블로가 매집이죠. 그리고 예, 개미 털고요. 그리고 예, 이렇게 완만하게 물량을 받으면서 내려왔죠. 예, 얘가 지금 한 짓이 뭐예요? 막판에. 아, 여기서 상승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상승할 수 있는데 일부러 예, 개미 털고 내려간 거죠. 그렇죠? 그리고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고 이십일 선 위에 올라타서 예, 슈팅을 간 거죠. 그렇죠? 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예, 회원방에서 예, 아침에 거의 가장 빠르게 잡은 종목 중 하나가 된 거고요. 그리고 오늘 목표가 기본적으로 구천 원까지 봤습니다. 왜 구천 원까지 목표가로 바꿔요? 예, 여기 갭 메우기가 있죠. 그렇죠? 예, 갭 메우기가 있는데 결국에는 일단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놈이 아마 실질적인 그런 어, 주도주로서 지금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이야, 이렇게 둥글게 다 올라가 버리네요. 예, 미쳐버리죠. 그렇죠? 예, 아무튼 뭐 내일 목표가라고는 지금 여기밖에 없어요. 그렇죠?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나요? 예, 저도 모릅니다. 예, 아무튼 이거 내일 목표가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좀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상당히 예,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대성창투 같은 경우도 지금 예, 오늘 목표가까지 다 가준 거예요. 예, 이놈은 계단식 상승을 했죠. 그렇죠? 예, 여기 이 앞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얘가 바로 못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매물 받고 예, 이가 이 상한가의 머리를 기준선으로 해서 예, 여길 지지하고 올라간 겁니다. 그렇죠? 아무튼 보통 예, 테마주 대장은 대장, 대장주 상 들어가고 부대장까지 상 들어가도 thank you죠. 그런데 이제 세 번째 대장까지 상을 들어가다 보니까 얘들이 같이 올려서 털려고 지금 올린 것 같고요. 아, 이 종목의 지금 문제는 여기 앞에 매물이 많은 겁니다. 그렇죠? 예, 뭐 내일 상승한다면은 이 정도 목표가를 좀 보고 판단을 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꼬리에 반도 있겠죠. 그렇죠? 예.
대장주가 바뀌는 현상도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그렇죠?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도 제가 여기 갈 거라고 여기 딱 선 그었던데 여기까지 갔죠. 왜냐하면 여기 매물대가 강하죠. 그렇죠? 아무튼 뭐 예, 이런 것들은 대장주 따라가는 거니까 예, 그냥 대장주 따라가는지 보는 겁니다. 뭐 그 특별한 거 그런 게 없고요. 예, 그냥 대장주 따라서 가는지 보십시오. 별거 없어요. 예, 상승 자리도 돌아보면 여러분들 이게 우리기술투자랑 차트가 상당히 비슷하죠. 그렇죠. 근데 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매물 받은 게 생각보다 적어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이게 지금 매물을 받은 거고요. 예. 우리기술투자랑 차트가 상당히 비슷하죠. 예, 전형적인 작전주 차트인데 매집이 조금 약해요, 얘가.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좀 면이 있습니다. 예, 아무튼 내일 상승하면 이렇게 보시기 바랄고요. 다나 같은 경우에 뭐예요? 얘가 지금 죽다 살아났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얘 지금 이평선 깨면은 지금 난리 나는 거죠. 하지만 지금 여기 매물대를 여기 매물대를 지지하고 지금 오른 겁니다. 여기 매물대를 깨지 않겠다라고 오른 거고요. 내일 상승한다면은 여기 갭매우기까지 보시고요. 더 가면은 여기 슈팅을 보시는 건데 얘가 지금 좀 죽다 살아났어요. 이 종목이 혹시나 여기서부터 양봉 몸통으로 올리기 시작하면 또 새로운 세상을 맛볼 수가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갤럭시 하모니트리는 예, 그냥 예, 다날 따라가는 거죠. 그렇죠? 예, 이놈은 그냥 다날 따라가는 거고요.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번 상승은 여기까지 예, 이십일선을 깨지 않는 한에서 여기를 가는지 보시는 겁니다. 자, 위지트는 예, 우리기술투자 따라가는 거죠. 그렇죠? 예, 이 종목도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늘 여기 양봉의 머리까지 간 거고요. 예, 여기서부터 이놈도 이십일선을 깨지 않으면은 예, 여기를 가는지 보시는 겁니다. 간단하죠? 예, 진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아, 여기 안 깨면 여기 간다. 그렇죠? 예, 이거 얼마나 이거 쉽습니까? 자, 비덴트도 얘도 오늘 갭메우기를 간 거죠. 그렇죠? 예, 이놈도 갭메우기를 간 거고요. 이놈도 이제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서 철저하게 이십일선 안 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십일선을 깨면은 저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이 이십일선을 깨면 버리면 되겠죠. 그렇죠? 비덴트도 지금 여기 매물 받은 게 보이는데, 그렇죠? 예, 아무튼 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올라가도 된다고 사실 생각이 됩니다. 예, 아무튼 천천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목표가를 이렇게 잡으시기 바랄 거예요. 뭐 이렇게 잡으셔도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마찬가지죠. 그렇죠? 예, 비트코인주들이 다 관련 흐름이 이래요. 그리고 이놈이 내일 좀 상승하면은 좋은 이유가 이 앞에 있는 매물 받아둔 게 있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걸 좀 내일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라겠고요. 내일이 아니더라도 이 종목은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예, 뭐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왔네요. 예, 아무튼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비아이 핀테크 솔루션즈, 그렇죠? 예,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비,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랑 차트가 비슷하죠. 예, 기간이 좀 다를 뿐이지. 그렇죠? 예, 이 종목은 이십 로스하고 적어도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까지 가는지 보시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티사이언티픽 같은 경우에 이것도 이제 그 뭐죠? 비덴트랑 엮여있죠. 뭐 들고 있는데, 아무튼 뭐 지분이 뭐 들고 있는데, 예, 계속해서 지금 요 백이십일 선 밑에서 위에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좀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점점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 올라간다면 백이십일 선까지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아마 지금 여기를 예, 가는 게 기본적인 목표가가 될 거기 때문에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예, 오늘 하루도 예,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뭐 이제 우리기술투자나 뭐 한화투자증권 쪽에서 뭐 점상이라도 나와주는 그런 기쁜 일이 예, 발생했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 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그리고 또 볼 게 있었나요? 어, 까먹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다 닮았고요. 예, 아무튼 뭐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